안녕하세요. 저희는 마닐라에 위치한 사이, 사이언스 내셔널 하이스쿨에 집에 와 있는데요. 사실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는 크게 된 놈이라는 한국 영화를 상영하고 캠퍼스투어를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곳에 왔습니다. 어, 근데 저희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서 저희 유튜버 채널을 홍보하러도 왔는데요. 네. 그래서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비투인의 채널. Cool, true, 네, 그리고 저희 GNC 들이 운영 하고 있는 필리핀을 홍보할 예정입니다. 그럼 그 뉴스 코 필리핀 을 홍보 할 예정 입니다. 그럼 그장 소로 함께 가시 죠. Our, we want to help you change their lives to make their lives a better life and we are teaching them how to come 내가 나은 중에 돈 많이 벌어 갖고 엄마 호강시켜 줄라니까 좀만 기다려. 응? 기감이 놈이 아주 크게 될 놈이야. 네, 지금 저는 이걸 홍보를 하러 학교 앞 도로 나와 있는데요. 학생들에게 직접 một YouTube channel so I hope you subscribe. Thank <laughs> <laughs> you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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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마음을 두두대어